안녕하세요. 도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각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고요. 오전 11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자, 혹시 보유 중인 종목 중에서 혹시 이렇게 뭐 물려있거나 아니시면 뭐 손절하신 종목이 좀 많이 있으신가요? 이번 반감기 기회 시장에서 제 영상을 통해 이런 손절했던 내역들, 물려있는 마이너스인 종목들 모두 복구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의 시장이 왜 중요한지 제가 핵심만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집중하세요. 자, 이전 데이터를 보더라도 2020년도에 나와 있었던 이전 반감기죠. 비트코인이 500% 정도 오르고 나서 이더리움만 하더라도 3000%가 넘는 폭등이 나왔어요. 자, 이 말인즉슨 자, BTC 비트코인이죠. 비트코인이 먼저 폭등을 하고 이후 1년 동안에는 뭐 이더리움이나 그 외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적게는 수천 프로고요. 많게는 수십만 프로까지 폭등을 했는데요. 자, 이번 반감기 폭등 유력 종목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고정 댓글 링크 정보방에서 폭등 유력 종목들을 저와 함께 미리 매집을 해서 이렇게 빨간색 종목들이 가득한 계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각설하고 오늘 우리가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비체인 가지고 왔고요. 제가 분명히 2월 달에 타점을 잡아드려서 이 100% 가까운 수익을 챙겨드렸던 종목인데요. 자, 이번에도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그거 잊지 마세요. 영상 제작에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선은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편하도록 자, 70원 가로줄 그리고 아래쪽 추세선 이렇게 두 개 미리 그어드렸고요. 자, 이거는 뭐냐? 고점은 유지가 되면서 저점은 올려주고 있는 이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볼 수 있는 자, 바로 이 ascending triangle이 형성이 된 모습인데요. 최근 반감기 이전에 이렇게 조정이 길어지고 있음에도 다른 종목들과 다르게 주가가 큰 폭으로 떨어지지 않고 어느 정도 지금 이 박스권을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더불어 지난 주말에 발생을 했던 이 매도 거래량 나와 있죠. 이 매도 거래량에도 불구하고 캔들의 몸통은 아래 추세선 위쪽으로 정확하게 안착을 해준 모습이에요. 자, 이 말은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추세선 있죠. 이 부분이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부분인 거예요. 자, 그리고 비체인은 시가총액이 무려 4조 원이 넘는 엄청난 대형 코인인데요. 자, 이런 대형 코인들은 절대로 이 개미들로만 해서 움직이지가 않는데요. 기관이라든지 이 세력과 같은 대형 고래들만이 주가를 큰 폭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말인즉슨 이 매도 거래량이 뭐 차익 실현을 위한 물량이든 조정이든 이 박스권 아래쪽 정도로만 주가를 한 차례 내린 이후에 다시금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올려주고 있는 상황인 거죠. 자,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리에서는 이 위쪽에 나와 있는 70원대까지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인 거고요. 이 ascending triangle의 특성상 이 수렴의 끝부분에서 높은 확률로 이전에 보여줬던 이 100%가 넘는 수익률 있죠. 이 100% 이상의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자, 하지만 아직 이 수렴의 끝부분까지는 어느 정도 여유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박스권 아래쪽 그리고 아래쪽 추세선까지 한 차례 더 주가를 내려줄 수도 있는 상황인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섰으면 절대 안 되고요. 실시간 대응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는 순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매도 타점과 대응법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절대 잊지 마세요. 반감기 조정이 나온 이후에는 본격적인 폭등장 나오기 마련이고요. 지금부터 미리 아래쪽에서 매집을 해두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미리 매집을 해나가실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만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정보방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 비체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도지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